저희 중고차 카성비 유튜브 채널 상단에 링크를 누르시거나 검색창에 중고차 카성비를 검색하시면 홈페이지에서 더욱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검색하여 상세한 정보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가성비 넘치는 차량들만 선별하여 소개하는 중고차 카성비 진상록 과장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현재까지도 중고차 시장에서 판매율 1위를 기록하고 있는 국산 중대형 세단으로 준비했고요 오늘 준비한 차량 넓은 실내 공간성과 부드러운 주행 질감으로 패밀리 카로도 정말 인기가 많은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바로 제 뒤쪽에 보이는 현대자동차의 그랜저 HG APG 모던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정말 가성비 넘치게 준비한 그랜저 HG 차량 준비한 이유는요. 이 차량 유류비 걱정 없는 APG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그리고 이 차량 후기용 모델답게 앞쪽으로는 새로 그릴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동급 매물 대비 50만 원이나 저렴하게 준비했기 때문에 지금 전국 최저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고요. 오늘 저희 가정비 중고차에서 500만 원대로 전국 최저가로 준비해본 모델이니까요. 오늘 영상 기대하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스펙부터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현대자동차의 그랜저 HG API 모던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일 2013년 10월에 등록된 2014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시 주행 거리는 15만 3,000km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주행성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경과 단순 판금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 엔진과 미션 쪽에 미세노이조차 안방으 보이지 않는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정말 가성비 넘치게 준비한 그랜저 HG 차량 특별 할인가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540만 원 540만 원의 돈금매보다 저렴한 그랜저 h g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그럼 바로 저와 함께 차량 전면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색상 같은 경우에는요, 검정 색깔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 봤고요. 전면부 유리 쪽 먼저 비춰드리면 돌팁 현상으로 인해서 크랙감 부분이라던가 트이팅뜬 부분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전면부 유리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아래쪽 본댄트나 앞범퍼 쪽으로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곳 하나 없는 깔끔한 전면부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좌우측으로 길게 뻗어져 있는 헤드라이트 또한 백화 현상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라이트 상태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가운데 쪽으로는 후기용 모델답게 세로 그릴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전방 감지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 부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앞쪽 핸더부터 사이드 미러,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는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앞쪽 타이어 트레이드 70% 남아있고요. 뒤쪽 타이어 트레이드 동일하게 70% 남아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차량 후면부도 한번 비춰드리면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정말 깔끔한 후면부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트렁크 도어 아래쪽으로는 후방 카메라와 후방 감지 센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트렁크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뒤쪽에 APG 가스통이 배치되어 있다 하더라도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 확인되고 있고요. 골프백 두 개는 충분히 적재가 가능한 넓은 트렁크 공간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보조석 측면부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뒤쪽 핸다부터 뒷도어, 앞도어, 사이드미러, 앞쪽 핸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곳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그랜저 HG 차량 외관 컨디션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실내로 들어 가서 실내 옵션부터 공간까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 같이 연식이 무색할만큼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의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이 차량 운전석과 동승자석 도어 트리 쪽을 보게 되면 양쪽 모두 전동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제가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실내에 탑승해서 엔진 시동부터 한번 걸어 봤는데요. 정말 부드럽게 단번에 걸리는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핸들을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엔진 떨림이 핸들로 전달되는 잔 진동 또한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도 메인키와 보조키 총두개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실내 옵션도 추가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상단부 쪽을 봐주시면요. 눈부신 방지 기능이 들어가 있는 ECM 하이패스 룸밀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가운데 센터페시아 쪽으로는 굉장히 와이드한 모습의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도 좋은 모습까지 확인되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좌우독립 프로토 에어컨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기어 노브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전방간지기 온오프 버튼 양쪽 모두 열선 시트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어서 핸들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전 차주 분께서 핸들 커버까지 씌어가면서 관리를 잘 해주셨고요. 핸들 우측 편으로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핸들 열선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좌측 편으로는 블루투스 핸즈프리 기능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어서 계기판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현재 시 주행거리 15만 3,550km 주행된 차량이고요. 계기판 좌측으로 경고등 하나 올라오는 거 없는 깔끔한 계기판 상태. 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그랜저 HG 차량 1열 옵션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 2열로 넘어가서 2열 공간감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2열 시트에 탑승을 한번 해 봤는데요. 역시나 중대형 세단 치고는 굉장히 넓은 실내 거주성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레그룸 공간, 헤드룸 공간 충분히 여유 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앞쪽 앞레스 쪽도 한번 비춰드리면 뒷좌석 양쪽 모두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가운데 쪽으로는 앞쪽 미디어 차원 컨트롤 할수 있는 순정 미디어 컨트롤러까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열 시트도 시트 컨디션 비춰드리면 앞좌석이랑 동일하게 정말 깔끔한 시트 컨디션의 상태 확인되고 있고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그랜저 HG 차량 외관 컨디션부터 실내 옵션까지 확인해 봤는데요. 이제 마지막으로 바깥으로 나가서 파워 트레이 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기 위해서 본네트를 한번 개방해봤고요 그럼 바로 엔진 사운드 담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영상에서 들리시는 것 같이 굉장히 정숙하고 규칙적인 엔진 사운드 들려주고 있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최종 스펙 정리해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 현대자동차의 그랜저 HG API 모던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최초 등록일 2013년 10월에 등록된 2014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실 주행거리는 15만 3천 킬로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주행성 전혀 지장을 주지 않는 단순 교환과 단순 판금만 있는 차량으로 앞쪽 엔진과 미션 쪽에 미세노이조차 한방울 보이지 않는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저희 가성비 중고차에서 정말 가성비 넘치게 준비한 그랜저 a g 차량 특별 할인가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540만원 540만원의 동급매물보다 저렴하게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아래 유튜브 댓글이나 상단에 보이는 저희 카성비 중고차 대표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받아서 한분한분 한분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이 차량 외에도 저희 카성비 중고차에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은 굉장히 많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얼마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어려우신 분들도요 연락 주시면 탁송 거래 절차까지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는 좀더 가성비 있고 좀더 저렴한 차량을 들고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중고차 가성비의 진상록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